안녕하세요. 오병이어 성경 통독입니다. 성경은 여러분이 읽고 저는 여러분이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병이어 성경 통독은 책으로 읽는 통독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준비하셔서 함께 통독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말씀은요, 고린도서입니다. 먼저 이 고린도서를 통독하기 전에 구절을 한번 살펴보고 함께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린도서는 고린도전서 십육 장 그리고 후서 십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서를 먼저 펴놓으시고요. 어, 이 고린도전서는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대한 답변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는 어, 사도 바울이 새 언약의 일꾼 되었다라고 말씀하면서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해서 사도권 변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요, 먼저 사도 바울의 인사와 감사가 있고, 그리고 첫 번째로 나오는 어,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뭐냐면 분쟁에 대한 음, 말씀입니다. 그것이 일 장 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이 장, 삼 장, 어, 삼 장, 사 장까지입니다. 사 장까지가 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 절에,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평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라고 말하면서 십이 절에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하였다 한다는 것이니, 서로 어, 분쟁에 대해서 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부터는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 아, 라고 말씀하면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어, 삼 장 육 절에 가면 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라 라고 말씀하면서 어, 삼 장 십육 절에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어, 분쟁에 대해서 어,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요, 음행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오 장 일 절부터 육 장 이십 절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라고 말씀하면서 어, 십칠 절, 육 장 십칠 절에 가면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 십팔 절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하면서 음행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로 송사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육 장 일 절부터 그 음행을 말하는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 칠 절에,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아, 곧 고발하는 문제로 너희가 성도들 간에 있었던 일을 세상 법정으로 가서 고발하는 것이, 에, <clears throat> 그, 그, 그것이 고발하는 것이면 차라리 너희가 속, 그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어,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라고 지금 말씀하면서 어, 그 송사에 대해서 세 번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칠 장에서는요, 네 번째로 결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결혼에 대해서 칠 장 어, 이 절에 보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라고 말하면서 오 절에 보니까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다시 하되 다시 합하라 라고 말하고 있으면서 팔 절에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라고 말하고 있고 십 절에 가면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한다 라고 말하면서 결혼한 자들에게 명하는 말이 있고 이십오 절에 가면 처녀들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라고 말하고 있고 이십구 절에 가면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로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어, 라고 말하면서 결혼에 대한 말씀을요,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장에 가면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clears throat> 어, 어, 팔 장 일 절부터 어, 십 장 어, 십일 장 일 절까지, 일 절까지입니다. 일 절까지가 아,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라고 말하면서 어, 구 절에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말하면서 십삼 절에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다시 말하면 우상의 제물은 먹어도 먹지 않아도 어, 그것이 무슨 <laughs> 해가 되는 것이 아니나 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 장부터는요, 구 장 십 장 이십이 절까지는요, 어, 그 사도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변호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어, 있으면서 우상숭배를 경고하는 내용이 그 안에 이제 끼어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절에 보니까, 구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죠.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다 라고 어, 말씀하고 있고, 십육 절에 보면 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라고 말하면서 사도직에 대해서 변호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십 장에서는 우상숭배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절부터 어, 십일 장 일 절까지는 또, 어, 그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어, 이어서 계속 말씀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우상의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아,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십일 장 이 절부터는 어, 고린도 교회 문제로서 그 예배시 유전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머리에 쓰는 문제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라고, 어, 말하면서, 어, 십이 절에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여자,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예배시의 그 유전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칠 장 십칠, 어, 십일 장, 어, 십칠 절부터는요, 어, 만, 성만찬에 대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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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십오 절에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어, 이십육 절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성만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는요, 신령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신령한 것에 대해서는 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십삼 장, 십사 장, 십사 장까지, 십사 장 사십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어, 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면서, 어, 사 절에 가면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어, 사 절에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다 라고 말하면서, 어, 은사에 대해서 쭉 말씀하고 있고, 십이 절에 몸은 하나이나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다. 어, 그 다음에 이십구 절에 가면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아, 라고, 어, 말씀하시면서 삼십일 절에 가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십삼 장에서 어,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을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어, 삼 절에도 보면 내가 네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칠 절에 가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십사 장에서는요 방언의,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라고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신령한 것에 대해서 어, 십사 장까지 말씀하고, 그리고 십오 장의 고린도 교회의 문제로서 어, 부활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십오 장 일 절부터 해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하고 어, 있는 내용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말하면서 오 절에 게바에게 보이셨고 열두 형제에게 보이셨고, 그리고 팔 절에 가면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라고 말씀하면서 어, 십이 절에 가면 부활에 대한 질문이 있죠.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십삼 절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십구 절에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라 라고 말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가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오십이 절에 나팔 소리가 나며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장 일 절 이 절에는요 연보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어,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제 마지막 권면과 인사로 어, 이 고린도 전서를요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이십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우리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면서 고린도 전서를 끝맺게 되고, 고린도 후서의 시작은요 어, 먼저 인사의 말씀이 있고 어, 그 환난 중에 위로하심을 찬송하는 내용이 삼 절부터 십일 절에 있고, 그리고 십이 절부터는요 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삼 차 방문을 계획했던 것을 변경한 내용에 대해서 이제 십이 절부터 어, 십이 장 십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바울의 계획이 어떠했냐면요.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이르렀다가 십육 절에 보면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다라고 그렇게 에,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획했는데 그 계획이 이제 변경되었죠. 어, 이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라. 그러니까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갔다가 마게도냐로 가서 다시 고린도 교회로 돌아오기로 했는데, 에, 고린도 교회로 가지 않고, 어, 에베소 교회로 돌아오게 되는 것을요, 어, 말씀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의 이름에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였으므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아, 그가 이제 병, 그 에베소에 왔다가 드로아로 가가지고, 어, 마게도냐로 갔다라고, 어, 그 삼 차 방문에 대한 그 변경에 대해서 이제 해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예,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 장 십사 절부터는 어, 사도 바울 자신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어, 내가 율법 조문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영으로 새 언약의 일꾼 되었다라고, 어, 말하면서 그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삼 장 삼 절에 가면, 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어, 바로 너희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라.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니라. 어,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것이 바로 너희가, 어, 어, 그 표다. 어, 왜냐하면 내가 너희 심령에 너희 마음판에다가, 어, 어, 영으로, 어, 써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에, 그리스도의 일꾼들, 그러니까 성도들이 되었다라는 것을요, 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사 장 일 절부터는요, 어, 새 언약의 일꾼된 자로서 복음을 전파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칠 절에 가면, 어, 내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 내 속에, 에, 보배인 그리스도를 가졌다라고 말하고 있죠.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이제 새 언약의 일꾼으로, 어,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어, 어, 그 영원한 것들을 소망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어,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어, 라고 말하면서 오 장 일 절에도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아느니라. 그러니까 영원한 것들을 소망하고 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육 장에 가면 어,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어, 은혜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라고 하면서 어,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라고 말하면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하면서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어, 그렇게 에, 그들이 전하는 것은 어, 은혜를 증거하고 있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일 절부터는 이제 은혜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이제 권하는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어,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어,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뭐 십오 절에는 보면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십육 절에는 하나님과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라고 말하면서 어, 이제 권하는 내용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칠 장 오 절에 가면 어, 그 삼 차 방문 중에 예, 그 마게도냐에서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투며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예, 그러니까 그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 예, 그 디도가 어, 고린도 교회로 그 편지를 가지고 갔던 디도가 이제 돌아와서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어, 나를 기쁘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다가 에베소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곳에서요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가 지금 여기 기록은 되어 있지 않는 그 없어졌다고 하는 눈물의 편지라는 그 편지입니다. 그것을 이제 눈물로 편지를 써서 디도에게 들려가지고 다시 이제 고린도 교회로 보내고, 이 사도 바울은 그 드로아를 거쳐서 마게도냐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 마게도냐에 갔을 때에 이제 고린도에 갔던 이 디도가 돌아와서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 그 기쁨의 소식을 듣고 쓴 그 편지가 뭐냐면요, 바로 이 고린도 후서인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어, 그래서 그 지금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난 일에 대해서 어, 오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하고, 그리고 이제 팔 장에서는요, 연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어, 구 장까지요. 구 장 십오 절까지는 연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이 절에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하면서요, 에, 연보에 대해서 어, 지금 쭉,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구 장 오 절에 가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육 절에 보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연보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 장부터는요, 사도 바울이 사도권에 대한 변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그 비판하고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서 사도권에 대해서 지금 변호하고 있는 내용으로, 어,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십 절에 보면, 십 장 십 절에 보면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 보낸 자가 맞다면, 어, 그가 그 저 말하는 것이 그렇게 시원치 않다라고 지금, 어, 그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라고 하면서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라고 말하면서 오 절에 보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그러면서 육 절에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면서 사도권에 대한 변호로서 지금, 음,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십육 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아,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그래서, 어, 내가 사도라는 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어, 내가 좀 자랑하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고, 그러면서 자신이 겪었던 뭐, 어, 것들을 쭉, 어, 이제 말하고 있죠. 어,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았고 세 번 파선하였고, 어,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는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삼십 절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어, 내가 자랑하는 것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에는 또, 어, 그 사도 바울의 그 환상과 계시에 대해서 어, 지금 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사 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오 절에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는 약한 것들 위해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십, 십일 절에 가면 그 사도된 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십이 절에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 바로 사도의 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사 절부터는요, 삼 차 방문 계획에 대해서 어, 십삼 장 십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세 번째 너희 가기를 준비했다. 십삼 장 일 절에도 보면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삼 차 방문 계획에 대해서 십 절까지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제 십일 절에, 십일 절부터 마지막 인사와 축도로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라고 말하면서 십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하면서 축도로 고린도후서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